자, 페이지 백삼십육 페이지입니다. 자, 이름하여 생식세포 분열, 감수 분열에 대해서 지금부터 이제 살펴보도록 할 거야. 자, 우리, 우리 지난 시간까지 배운 게 바로 체세포 분열입니다. 체세포 분열 같은 경우는요, 생장을 하기 위해서, 몸집을 키우기 위해서 몸에 있는 세포, 체세포가 한 개가 두 개, 두 개가 네 개, 네 개가 여덟 개, 이런 식으로 세포수를 늘려가는 과정을 우리가 바로 체세포 분열이라고 했고요. 오늘 배웠어. 이제 몸집 다 자랐어. 어른이 된 거야. 어린이가 어른이 된 거야. 얼른이가 아니라. 그치? 자, 그래서 어른이 된 다음에 우연히 어쩌다 실수로 결혼을 한 거야. 그래서 결혼을 하면 이제 뭐가 태어나? 애기가 태어나는 거지. 그치? 자, 지금부터 이제 애기가 태어나기 위해선 위한 밑작업 배울 겁니다. 알겠니? 자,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어린이에서 어른이 됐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차 성징을 기준으로 잡지. 그치? 그래서 남자들 같은 경우는, 그치? 목소리가 굵어지고 코미팅하고 여기, 여기 시큼시큼하고 이거 아니야. 여기 여기. 그치? 맞아? 됐니? 그래서 키가 커지고 막 이런 경우에 우리 뭐라고 하죠? 음, 이제 어른 다 됐구나 이렇게 얘기합니다. 물론 여학생들도, 그치? 갑자기 이제 어? 오? 머리 가지고서 머리 예를 들어서 핀을 꽂거나 아니면 머리 길이 가지고 그게 아니라 음? 얘 여자 맞네? 맞아? 이렇게 알아볼 수 있게 하는 시기가 바로 니들 시기, 청소년기예요. 이때를 지나면 이제 완벽하게 뭐가 되는 거야? 어른이 되는 거죠. 맞죠? 이때 바로 무슨 일이 벌어져? 바로 이런 일이 벌어져. 니들 몸속에서 바로 생식세포를 만들 수가 있는 거야. 알겠니? 이게 바로 제이 차 성징 때 나타나는 특징들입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생식세포 분열, 바로 생식기관에서 아기를, 베이비를 만들 수 있는 세포를 만드는 과정을 우리가 바로 생식세포 분열, 생세, 뭐야, 감수 분열이라고 하는데, 왜 이름이 감수냐라는 게 포인트입니다. 간단해. 지난번에 얘기했어. 생식세포 분열은요, 이 엔짜리 한 개가 엔짜리 네 개로 바뀌어요. 몇 개로 바뀐다고? 엔짜리 네 개야. 그래서 딸 세포가 두 개가 아니라 네 개가 태어나는데, 일단 기준은 이거야. 왜 엔으로 바뀌냐라는 거야. 내가 얘기했지. 엄마 몇 엔? 이 엔. 아빠 몇 엔? 이 엔. 근데 이게 만약에 이 엔, 이 엔 그대로 결합한다고 해봐. 우리 자식 몇 엔이야? 사 엔이지. 그 다음 저쪽에 보니까 또 이 엔짜리 있어. 사 엔, 이 엔 결합해봐. 몇 엔 나와? 육 엔. 또 요 육 엔짜리가 저기 보니까 팔 엔짜리가 있어. 팔 엔짜리가 결합하면 몇 엔이 돼? 십사 엔. 이런 식이 되지. 그러면 자손이 태어날 때마다 우리는 어떻게 돼? 깜짝깜짝 놀랐지? 그치? 내가 아빠야. 우리 딸이 태어났어. 딱 태어났는데 이러는 거야. 여보! 이번엔 팔이 여덟 개다? 그치? 그 다음 그 여덟 개짜리 팔 문어 같은 자식이 또 결혼을 했어. 어! 아버님! 아빠! 아빠! 나 손자 태어났는데 손자가 팔이 열여덟 개다? 뭐 이런 식. 가능해 불가능해? 불가능하지. 태어날 때마다 깜짝깜짝 놀랄 수는 없잖아. 우린 태어나면 딱 알아요. 요거 빼고 요거 빼고 생긴 거 다 똑같지. 머리 몇 개?
하나. 다리 몇 개? 두 개. 그치? 팔! 두 개. 그치? 눈깔 두 개. 콧구멍 하나. 아, 콧구멍은 하나가 아니구나. 코가 하나고 콧구멍 두 개지. 맞아? 다 똑같이. 그치? 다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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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조화롭게 있느냐 조화롭지 않은가. 그치? 그다음 엄마 닮았는가 아빠 닮았는가 요 차이만 살짝 있는 거죠. 자, 그래서 핵심은 이거야. 이 엔짜리가 엔개짜리로 돼야지만 엄마도 N, 아빠도 N, 결합하면 몇 N? 이 엔. 됐어? 그래서 모체와 자손의 염색체 수를 같게 만드는 그런 작용, 그게 바로 생식세포 분열이고, 생식세포 분열할 때 염색체 수가 반으로 줄어들기 때문에 우리가 뭐라고 한다? 감수분열이라고 한다. 이거를 뭐라고 하느냐? 반으로 줄어들었다 해서 반감이라고 합니다. 뭐라고 한다? 뭐라고 한다? 반감. 이해되냐? 됐어? 자, 그러면 이제 기본적인 거 배웠으니까 여기 한번 보자. 자, 일 번 생식세포 분열입니다. 자, 일단 어디서 일어나느냐? 생식기관에서 일어나요. 근데 문제가 있어. 생식기관은 몇 엔이라고 했지?
사이.
사람 몸에 사 엔짜리가 있냐? 이 엔이죠?
예.
이 엔이야. 그 다음 생식세포 만든다고 해서 생식세포 몇 엔이야? N이야. 뭐라고? N. 그래서 사람 몸에 있는 정소, 난소는 몇 N? 이 엔. 정자, 난자 몇 N? N. 알겠죠? 자, 그럼 이제 시작! 생식세포 분열 과정 배울 건데, 이 분열 과정은요 쉬워. 분열 과정이 쉬워. 니네 체세포 분열 배웠지? 그거하고 똑같아. 그런데 이런 분열이 한 번이 아니야. 몇 번 일어나? 두 번 일어나. 왜 두 번이야? 생각해봐. 야, 한 개가 몇 개가 된 거야? 한 개가 두 번, 한 번 분열하면 몇 개가 돼? 두 개. 두 개가 또 한 번 분열하면 네 개가 되지. 그래서 한 개가 두 개 됐다가 두 개가 네 개가 된 거잖아. 맞지? 그렇기 때문에 연속 두 번 분열합니다. 알겠어? 그래서 이걸 각각 제일 분열, 이 분열이라고 해. 알겠냐? 됐어? 됐어? 알아둬. 자, 일단 준비. 얘도 역시, 얘도 역시 준비해야 되죠. 맞아? 그 준비기는 뭐야? 간기야. 간기 땐 염색체 봐, 못 봐요? 못 보죠? 나머지 과정은 전부 체세 분열하고 똑같아. 알겠지? 그래서 여기는요, 염색체를 볼 수가 없어. 대신 하는 역할이 뭐다? 유전물질을 복제합니다. 복제해요. 됐지? 됐니? 그런 다음 지금부터 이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이제 첫 번째 일어나는 분열을 감수 제일 분열이라고 해요. 이거 중요합니다. 자, 감수 제일 분열에서 이 엔짜리가 엔개짜리로 바뀌어. 오와! 어, 이 엔이 엔으로 바뀌는 데가 언제야? 감수 제일 분열이야.
됐니? 그 다음 이 감수 제일 분열은 전과 후가 똑같아요, 틀려요? 틀리죠? 그래서 어려운 말로 이형분열이라고 해요. 뭐라고 한다? 이형분열. 이거 학교 선생님이 조금 나이 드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형분열이라는 표현을 쓰십니다. 자, 이제 시작한다. 자, 감수 제일 분열. 자, 감수 제일 분열에서 드디어 염색체가 나타나요. 근데 이제 문제가 있어. 그냥 염색체가 아니라 이가 염색체야. 이게 뭐지? 지금부터 알려줄 테니까 잘 봐. 잘 봐. 자, 우리 여기에 뭐가 있었어? 핵이 있었지. 맞지? 핵이 좀 있으면 뭘로 바뀌어? 샤샤샹. 이렇게 바뀌지. 그래 안 그래? 그치? 맞아? 저거 무슨 염색체야?
상동
그래서 상동염색체야. 현재 원본만 있어요? 사본도 있어요?
사본
원본만 있지. 원본만 있어. 그치? 되니? 왼쪽은 아빠 거, 이건 오른 엄마 거야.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사본이 생겨. 사본이 생겼어. 됐지? 그래서 원본, 사본, 원본, 사본이야. 됐어? 여기까지 똑같지? 체세포 분열하고 이제 얘네들이 어떻게 돼? 붙어요. 뭐라고? 붙어. 붙어서 만들어진 녀석이 바로 이렇게 얘가 붙은 거야. 요걸 우리가 뭐라고 해? 이가 염색체라고 해. 이걸 뭐라고 한다? 누가 필기하래? 설명 들어. 펜 놓으라고. 자, 이걸 뭐라고 한다고? 이걸 뭐라고 해? 이가 염색체. 근데 이가 염색체를 보니까 염색분체가 몇 개 있지? 이거 염색분체 몇 개야?
두 개.
두 개죠. 하나, 둘, 그 다음 셋, 네 개가 붙어있지. 그치? 그래서 이걸 다른 말로 뭐라고 하느냐? 사 분 염색체라고 해. 삼 분이 아니야. 알겠어? 사 분이야. 그래서 이걸 뭐라고 한다? 사 분 염색체. 염색분체가 네 개다 해서 사 분 염색체. 적어. 됐지? 자, 이가 염색체가 무엇입니까? 라고 하면 상동염색체가 붙은 거예요. 됐죠? 그럼 얘는 지금 현재 이가 염색체가 염색체는 하나, 둘, 셋, 네 개가 나왔고. 맞아요? 그 다음 얘네 둘 붙고 얘네 둘 붙으니까 이가 염색체 몇 개가 나와? 두 개 나오겠지. 그치? 맞아? 그러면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냐? 이런 일이 벌어져. 자, 잘 봐. 이제 얘네들이 가운데가 이가 염색체가 가운데가 그럼 뭐예요? 가운데니까 중기지. 어렵지 않지? 그 다음 이제 이 이가 염색체가 붙은 게 이제 나눠져. 나눠지는 게 뭐야? 후기지. 나눠진 다음에 이제 뭐가 나와져 있어요? 뭐가 나와? 염색체들만 나눠져 있어. 요게 감수 일분열 말기야. 되니? 그래서 이제 요걸 간단하게 쓰면 이렇게 씁니다. 자, 핵이죠. 그 다음 뭐가 나왔지?
뭐였지? 이가. 맞아? 그 다음 얘네들이 어디 있어? 가운데. 얘네들이 어떻게 돼? 아이고 너무 진하다. 에이 그림이 뭐 이래. 됐지? 붙어있던 게 떨어지는 거야. 이쪽으로 이쪽으로. 됐니? 떨어진 거야. 붙었던 게 떨어졌지? 이게 후기야. 떨어진 상태에서 감수 제일 분열 말기에서 끝이 아니라 이게 다음에 곧바로 뭘로 가느냐? 이 분열 전기로 가. 어, 선생님 그러면요, 전기 앞에는 간기가 있잖아요. 그치? 여기 간기 있어 없어? 없어. 그냥 곧장. 그래서 감수 제일 분열 말기가 감수 제이 분열 전기하고 똑같아. 알겠어? 여기서 곧장 쉬지 않고 바로 넘어가. 알겠냐? 됐어? 자, 이제 밑줄 치고 밑줄 치고 그 다음 거 넘어갈게요. 자, 감수 제일 분열과 이 분열이 연속으로 일어나서 네 개의 딸세포를 생성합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자, 감수 제일 분열 중기입니다. 어디 있다? 세포 중앙에 있죠. 그래서 관찰하기 쉽겠지. 이가염색체 관찰하고 싶으면 여기 보시면 되겠지. 그치? 그 다음 감수 제일 분열 후기입니다. 후기 때는요, 밑줄 쳐 이가 염색체가 분리되어 양쪽으로 이동합니다. 됐지? 자, 그 다음 감수 제일 분열 말기입니다. 자, 감수 제일 분열 말기일 때 무슨 일이 벌어져? 바로 이 엔짜리가 N으로 바뀌게 될 거야. 이거 조심할 거 있는데 얘들아, 이거는 나눠진 결과고 나눠지는 건 여기지. 다시 한번, 나눠지는 건 언제? 붙어있던 게 떨어지는 건 언제? 후기야. 그런 다음에 여기선 나눠진 걸 얘기하는 거야. 결과. 그래서 핵심 뭐라고 했지? 아까 감수 제일 분열, 제일 분열이 끝나면 이 엔짜리가 N으로 된다. 그치? 이 엔이 N으로 분열하기 시작하는 것은 후기다. 그 다음 말기는 결과다. 자, 그 다음 이제 말기가 됐어? 그럼 이제 뭐가 되겠어? 이 분열이 일어나겠지. 이 분열입니다. 자, 그럼 이 분열이 되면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지금부터 한번 볼게요. 자, 이 분열이 일어나면요, N이 N으로 됩니다. 어? 뭐라고? 염색체의 변동이 있어 없어? 없어. 그리고 전과 후가 똑같기 때문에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해? 동형 분열이라고 해. 뭐라고 한다? 동형. 아까 이형이었지? 지금은 뭐야? 동형. 자, 그 다음 자, 이제 감수 제이 분열 전기 한번 보자. 밑줄 쳐. 간기 없이. 간기 없이. 그래서 일 분열 말기가 되면 곧장 제이 분열 전기가 돼. 됐어? 그런 다음에 이제 얘네들을 보니까 어떻게 돼? 가운데로 가. 가운데로 갔던 애들이 또 어떻게 돼? 염색 분체가 분리돼서 이쪽으로 가고 이쪽으로 가고, 얘도 분리돼서 이쪽 이쪽, 얘도 분리돼서 이쪽 이쪽, 얘도 분리돼서 이쪽 이쪽, 염색 분체가 분리가 돼. 그게 바로 후기야. 그래서 밑줄 칠 건 염색 분체가 분리돼.
됐어? 그런 다음에 이제 나눠졌던 애들이 여기서 핵 하나, 핵 둘, 핵 세 개, 핵 네 개, 핵 네 개가 만들어지지. 그 네 개가 만들어지는 걸 우리가 이제 각각 또 두 분을 하면 딸세포가 몇 개가 나와? 네 개가 나오지. 그래서 밑줄 칠 건 네 개의 딸세포. 자, 여기까지가 이제 기본적인 과정이야. 그러면 지금부터 이 배운 내용을 토대로 한꺼번에 정리합니다. 잘 봐. 아이고, 지우자. 깨끗하게 안 지워져. 자, 잘 봐. 아까 처음에 간기, 핵이 있었어. 간기야. 좀 지나면 어떻게 돼? 짜자잔. 이렇게 되지. 맞아요? 됐어? 원본만 있지. 사본이 생겨야 되지. 싹, 싹. 그치? 됐니? 됐어? 현재 이가염색체 만들어졌어? 안 만들어졌어? 안 만들어졌지? 이제 얘네들이 붙었어. 붙을 거야? 붙었다고 쳐? 어? 그림 하나 원래 더 그려야 되거든? 에이씨. 그릴게. 그릴게, 그릴게. 자, 붙었다. 붙었다. 자, 무슨 염색체야?
이가요.
그렇지, 이가염색체. 현재까지가 뭐야? 감수체 일 분열 전기야. 간기, 일 분열 전기, 일 분열 전기야. 그치? 가운데로 가겠지. 그 다음 나눠지겠지. 나눠지면 뭘로 나눠져? 이게 반땡 하는 거야, 반땡. 그래서 이렇게 되겠지. 맞아? 됐니? 됐어? 자, 해, 음, 음, 붙어. 됐어? 여기에 무슨 염색체? 이가염색체. 이가염색체가 붙은 애들이 가운데로 가. 일 분열 전기, 중기, 그 다음 전기 다음에 중기야. 중기 다음에 이제 얘네들이 분리가 돼. 이게 뭐야? 후기야. 맞아? 됐니? 그래서 분리가 다 끝났어. 말기야. 그때 요 시기가 바로 일 분열 후기죠. 뭐라고? 일 분열 후기. 그때 이 일 분열 후기 때 무슨 일이 벌어지느냐? 두 개짜리가 한 개로 바뀌어. 어? 선생님 이게 왜 두 개예요? 내가 니들 염색체 개수는 뭘로 세는 거라고 했어? 동원체. 뭐라고? 동원체. 동원체는 뭘 보고 알 수 있어? 여기 동글뱅이 가지고 알 수 있지. 맞아? 몇 개야? 두 개. 여기 몇 개야? 두 개죠. 여기 몇 개야?
하나.
하나죠. 그래서 여기가 이 엔짜리가 한 엔짜리 바뀝니다. 딴 거 보는 게 아니라 뭘로 보는 거야? 동글뱅이. 이거 미니언즈 아니야. 알겠어? 자, 그 다음 이제 얘네들이 어떻게 돼요? 제이 분열 전기가 되는 거야. 그 다음 가운데로 간 다음에 또 얘네들이 반으로 나눠줘. 반으로 나눠주면 염색 분체로 분리되지, 이렇게.
됐어? 됐니? 이게 바로 무슨 분열이야? 이분열 후기지. 그치? 몇 개? 염색체 몇 개? 장난해? 내가 염색체 수는 뭘로 따진다고 했어?
하나요.
동글뱅이! 몇 개 있어? 몇 개 있어? 몇 개 있어? 몇 개? 몇 개? 몇 개? 그러니까 얘는 N이 N이지. 이해되냐? 됐어? 그래서 얘가 딸세포 일, 이, 삼, 사 이렇게 되는 거죠. 됐니? 그러면 처음에 핵들은, 핵에서는 염색체가 두 개 있었는데 나중에 생긴 이 세포는 염색체 하나가 핵, 염색체 하나가 핵, 염색체 하나가 핵. 그럼 처음에 있던 핵과 나중에 생긴 이 핵에는 염색체 수가 같냐 다르냐? 다르지? 유전자가 반감됐지? 이걸 뭐라고 하는 거야? 이걸 감수분열이라는 거야. 그럼 이렇게 감수분열을 해가지고 만들어진 게 예를 들어서 요게 올챙이 한 마리, 올챙이 두 마리, 올챙이 세 마리, 올챙이 네 마리야. 이게 뭐야? 정자죠. 그치? 그 다음 이게 그렇다면 누구의 얘기야? 남자 몸에 있었다는 얘기지. 그치? 참고적으로 사람의 같은 경우, 사람이다, 사람이라고 했다. 사람 같은 경우 여자에서는요, 요렇게 된 다음에 난자 하나 나오고 나머지는 다 태아 돼. 알겠어? 그러면 여기 있던 정자하고 여기에서 만들어진 난자가 결합을 합니다. 그럼 몇 N이 돼? N과 N이 결합하니까 이엔이 되지. 그래서 엄마, 아빠와 자식의 염색체 수는 항상 똑같다 틀리다? 똑같아지는 거야. 이게 바로 생식세포 분열, 즉 감수분열의 의의야. 이해됐냐? 이해됐어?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어? 자, 그래서 이제 염색체 수 따질 때는 전부 뭘로 따져라? 동원체. 동원체니까 뭐만 보라고? 동글뱅이. 동글 동글 동글. 알겠냐? 아시겠습니까? 됐어? 자, 그럼 이제 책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목말라. 자, 생식세포 분열의 의, 의의라고 돼 있어. 별표하시고요. 별표하시고. 자, 세대를 거듭하여도 자손의 뭐가? 염, 색, 체, 수가 일정하게 유지되죠. 그치? 그래서 이엔 더하기 이엔, 그래서 사엔이 아니라 n 더하기 n은 이엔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생식세포 분열의 특징입니다. 자, 이 회 연속 분열한다. 두 번 분열하고요. 네 개 딸세포 만들고요. 그치? 그 다음 이엔짜리가 엔개짜리로 바뀐다. 이거죠. 됐지? 어려운 거 없지? 자, 넘기시고.
자, 이제 마지막이죠. 체세포 분열과 생식세포 분열의 비교입니다. 별표하시고요. 딱 보면 알아야 돼. 자, 간단해 복잡해. 간단해 복잡해.
일단
얘는 간단한 건 체세포, 복잡한 건 감수. 그 다음 여기는 상동염색체가 접합했어 안 했어? 안 했지. 여기는 했지. 그래서 이가염색체가 있느냐 없느냐. 자, 그 다음 현재 봐봐. 여기에서 무슨 일이 벌어져? 염색체 수 몇 개? 몇 개? 전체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그럼 얘는 이엔이 이엔이지. 염색체 수 변동이 있어 없어? 없죠. 자, 몇 개? 두 개.
일, 한 개,
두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그러면 이거 두 개가 한 개니까 이엔이 N으로 된 거지. 여기는 N이 N으로 된 거지.
N E N
이해되냐? 그래서 얘는 염색체 수 일정, 얘는 염색체 수 반감 일분열. 그 다음 딸세포 몇 개? 두 개. 딸세포 몇 개?
네 개,
그래, 끝. 자, 이제 보자. 자, 체세포 분열 일어나는 장소는요. 식물은 생장점과 형성층 일부분, 동물체는 온몸에서. 분열의 수는 일이니까 딸세포 두 개. 염색체 수 변화가 없고요. 분열의 결과 생식하고 생장하고 재생이 있는데 얘네들이 뭐라고 했어? 다세포. 얘가 뭐라고 했어? 단세포. 자, 그 다음 생식세포 분열이 일어나는 거. 식물 같은 경우 꽃밭과 밀씨예요. 동물은 정소하고 난소예요. 얘들아, 이게 뭐지? 무슨 기관이라고요?
생식기관,
생식기관. 그러면 궁금한 거. 정수에서 뭐 만들어져?
정자,
정자, 난자. 이건 다 알잖아. 이거는 꽃밥에서 뭐가 만들어져? 그래! 꽃가루. 근데 꽃가루는 초등학교고요. 꽃화자? 그렇지, 가루 분자, 화분. 그 다음 조금 더. 꽃가루 안에는 정핵이라는 게 있어. 정핵. 그 정액이 아니라 정핵. 알겠어? 그게 바로 정자하고 똑같은 역할이야. 조금 더. 그 다음 밑씨에는 뭐가 있을까? 난세포가 있어요. 이 난세포가 난자 역할이야. 그럼 내가 이걸 왜 써줄까? 아, 요거 안 썼네? 화분에는 정핵이 있다. 자, 이걸 왜 썼을까? 자, 잘 들어. 얘네 밑줄 친 애들 몇 엔이야? 이엔이죠? 얘네 몇 엔이야? 이엔이죠? 이엔짜리 생식기관에서 얘네들 몇 엔이야? 전부 N짜리 생식세포 만드는 거야.
알겠니? 그래서 니네가 헷갈리는 게 이거야. 생세포 분열이니까 얘네들은 N짜리인 거 알아. 근데 얘네들도 N인 줄 알아. 얘네들은 N이야, 이엔이야? 이엔이야. N 아니야. 알겠지? 자, 그 다음 연속 이 회가 만들어진 이 회 분열이 일어나니까 딸세포는 네 개고요. 반으로 줄어듭니다. 그러면서 생식세포 N짜리가 만들어지는 거죠. 요게 N짜리입니다. 됐지? 되었습니까? 자, 여기까지가 이제 오늘 수업이고 옆대머리 문제 풀고 오늘 끝내도록 할게요. 뒤에 나머지 부분은 다 숙제다. 어? 어디까지 외워야 돼? 백사십칠 페이지까지 해오셔야 됩니다. 자, 구 번. 자, 일단 자, 한 개짜리부터 찾아. 한 개짜리부터. 자, 감수분열 과정인데요. 한 개짜리가 바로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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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부터 찾아야 되겠구나. 사, 사. 왜냐면 간기가 없어. 사가 바로 뭐야? 일 분열 전기죠. 왜? 염색체가 보이기 시작하니까. 얘가 바로 일전이야. 일전. 그 다음 얘네들 이제 가운데 가야 되겠죠? 그래서 일중. 일중. 그 다음 가운데 갔던 애들이 이제 어떻게 돼? 분리돼야 되죠? 분리돼야 되는 거 일후. 일후 다음에 일말이 있어야 되는데 일말이 곧 이전이죠. 이전. 그 다음 여기 일 분기 일 분열 후기 다음에 일 분열 말기, 그 다음에 이 분열 전기인데 그 사이에 간기 있어요, 없어요? 없죠. 이 분열 전기 다음에 이제 가운데로 가야 되죠? 이 분열 중기, 이중. 그 다음에 이제 이후. 그 다음 얘가 이말. 여기 되면 이제 핵 일, 이, 삼, 사. 그래서 얘네들 딸세포 네 개가 만들어질 거야. 됐죠? 자, 그래서 순서대로 나열하시면 어떻게 됩니까? 사, 나, 어, 사나? 내가 좋아하는 사나? 트와이스? 사나! 그 다음에 어딨어? 사나라! 사나라다, 마가. 아, 어려워, 이거. 그치? 자, 그 다음 십 번. 자, 이의 연속 분열이 일어나 네 개의 딸세포. 맞아요. 생물이 체세포 수를 증가시키기 위해 라고 했는데 체세포가 아니라 생식세포죠. 분열 결과 염색체 수가 반으로 감소하는 감수 분열. 맞아. 그럼 언제 반으로 감소한다겠어? 일 분열? 언제? 후기죠. 말기 아니야. 말기는 이미 나눠준 거고 후기 때 시작. 자, 그 다음 식물의 경우 생장점이나 형성층을 이루는 세포. 생장점이나 형성층은 어디라고 했어? 체세포 분열이죠. 그래서 요거는 정답이 일 번, 삼 번만 동글뱅이.
이거 저기 선거지? 뭐라 하시더라고. 하여튼 빨간 거 마음에 안 들어. 그냥 빨간 게 마음에 안 든다고. 자, 그 다음 십일 번. 자, 현재 보니까 상동염색체가 현재 어허? 복사 원본만 있다가 사본, 그런 다음에 이제 상동염색체가 붙어서 이가염색체를 형성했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가염색체야. 자, 이제 묻는 말에 대답해보자. 몇 개 있어? 그래서 이엔이야. 몇 N?
E E
이엔 몇 N?
E
N
N,
N
N N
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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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그럼 여기서 몇 N이 몇 N으로 바뀌어?
N.
E N
이엔이 N으로. 이게 뭐야? 일, 후. 그럼 여기는 N에서 N이죠. 이게 몇 N이? 이게 뭐야?
E.
이, 후. 됐어? 됐니? 자, 일 번. 상동염색체가 접합하여 이가염색체가 되는, 형성되는 시기라고 돼 있죠? 그럼 언제야? B죠. 상동염색체가 분리되는 시기라고 했으니까 C죠. 염색체 수가 반으로 줄어드는 시기라고 했으니까 C지. 똑같아? 자, 그 다음 핵산이 이엔에서 N으로 변하는 시기 C죠. 염색 분체가 분리되는 시기 D죠. 됐죠? 그래서 얘네들은 전부 다 똑같은 말이야. 똑같은 말. 자, 십이 번. 자, 딸세포수라고 돼 있어. 몇 개? 두 개. 염색체 수는 이엔이 이엔으로. 그 다음 생세포 분열은 딸세포수 몇 개? 네 개. 염색체 수는 이엔이 N으로. 됐죠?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했다.